Good morning. 안녕히 주무셨습니까? 아, 진짜 요즘은 안녕히 주무셨습니까? 라는 말이 실감나는 그런 아침입니다. 네. 여러분, 질문 하나 할게요. 제가 공인입니까? 그렇습니까? 네. 언젠가부터 남들이 절 보고 공인이라는 말을 뭐 항상은 아니지만 종종 씁니다. 그리고 자꾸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진짜 공인인가 보다라는 생각도 들고, 공인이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따라붙는 생각은, 아, 그러니까 뭔가를 똑바로 해야 되겠구나, 뭐 그런 책임감도 들고, 그리고 언젠가서부터는 국가와 민족도 생각을 하게 되고, 네, 하여간 그렇게 되더라고요. 네. 그런데 제가 공인이다라는 생각을 들게 만든 것은 옆에 사람들이 그렇게 만들어준 겁니다. 네. 뭐 훌륭하십니다. 뭐 잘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꾸 그러니까 그거 처음에 되게 부담스러웠어요. 그죠? 어우, 좀 자유롭게 살고 싶은데 자꾸 감사하다 그러고 잘났다고 그러고 그러니까. 그런데 저는 거기에 바로 힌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여러분, 여러분의 자녀분들이 당연히 잘 되기를 원하죠. 그죠? 예. 그러면은 늘 여러분의 자녀분들에게, 야, 넌 정말 훌륭하다. 넌 내 아들이지만 어쩜 그렇게 훌륭하냐. 엄마 아빠는 너만큼 그렇게 훌륭하지 못했다. 야, 넌 정말 대단하다. 그렇게 됩니다. 예. 여러분의 남편이 정말 감사하고 훌륭한 남편이 되기를 원하십니까? 그렇게 얘기해보세요. 여보, 당신은 정말 훌륭해. 아, 내 그 주변에서 보니까 당신같이 훌륭한 남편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, 생각보다. 그러면은요, 남편이 그 말을 들으면서 괴롭습니다. 아, 나 별로 그러고 싶지 않은데 자꾸 나보고 훌륭하다 그러니까, 아, 이거 안 훌륭할 수도 없고, 진짜 그렇게 됩니다. 예. 여러분의 와이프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의 와이프도, 여보, 당신 정말 괜찮은 여자야. 훌륭해. 진짜 말이야. 시댁에 그렇게 잘하는 여자들도 별로 없더라. 이러면 속으로는 나 아닌데 하면서도 잘한다는데, 잘한다는데, 예, 그렇게 됩니다. 예. 그 정말 그 말이 무서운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우리 하지 말아야 되는 거는, 우리의 자녀분들에게, 우리의 자식들에게, 또 우리 남편이나 우리 주변 사랑하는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, 야, 너 딴 사람은 그런데 너 왜 그러냐? 이 얘기는, 야, 너 그냥 그런 사람이야. 너 그냥 계속 그렇게 살아. 네, 이거는 우리가 말이 의도하는 바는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그 의도심에서 한 얘기지만 실제로는 야, 너는 안 돼, 안 돼. 될 가능성이 없는 애야. 그 말하고 똑같거든요. 정말 말이 씨가 된다라는 거는 맞는 얘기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늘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합니다, 훌륭하십니다, 멋집니다 이렇게 하면은요, 그 아무리 나쁜 사람도 그 사람이 저한테 나쁜 짓 하기가 힘듭니다. 왜? 훌륭한 사람이고 고맙다고 그러는데, 자꾸 고맙다고 그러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나한테 나쁜 일을 합니까? 그 불가능하죠. 그죠? 여러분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<laughs> 네. 자, 가위바위보. 오늘은 아주 오리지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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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세 번만 더 해볼까요? 가위바위 하나 뺀다. 보! <laughs> 가위바위보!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